자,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표해서 천주교연 대표의 이계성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.
이계성!
이계성입니다. 오늘 이렇게 추운데 많이 나와서 감사합니다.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. 내란 선동 국정혼란 이재명을 끌어내서 처단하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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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정혼란 사법 내란 민주당을 해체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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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오다 보니까 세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. 하나는 광화문 일대에 촛불 세력이 사라졌다. 없습니다. 오다 보니까. 또 오늘 이 추운 날씨에 최대의 인파가 모였다. 또 오다 보니까 그동안 눈에 안 띄던 젊은이들이 많이 모였습니다. 이게 아주 오늘 제가 주위를 돌아보면서 느낀 소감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우리 광화문이 또 윤 대통령이 승리를 해가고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우리가 탄핵에 걱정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난번에 여러분들 대선 때 이낙연이라는 분이, 이낙연이라고 여러분 잘 아는 총리도 지내고 민주당의 중견이죠. 그분이 대장동 사건을 터뜨렸습니다. 그 바람에 대장동 사건 터지는 바람에 윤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줬죠. 그런데 이번에 윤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느냐 하는 그 보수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윤 대통령이 지금 부정선거를 우리가 지금 8년째 떠들어도 안 되는 걸 윤 대통령이 바로 계엄 하나로 해결이 된 겁니다. 어떻게 해결이 됐느냐 하면은 민주당 내에서도 여러분 잘 아는 김두관이라고 중견 의원이 선거에 부정이 있었다고 실토를 했습니다. 그럼 요번에 헌재에서 바로 다투는 그 핵이 뭐냐? 윤 대통령이 정말 국정 혼란을 일으켰다는 일으키면서 이렇게 계엄을 선포한 것이 과연 그 국가의 선거를 좌우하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런 부정선거를 했느냐 아니냐 그 핵인데, 그 핵이 바로 요번에 그 헌재에서 결정되는 원인이 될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 우리가 부정선거 했다고 지금 김두관이라는 의원이 실토를 했습니다. 그러면 뭐 헌재에서 결정한 것은 다 결정이 된 거 아닙니까? 그럼 우리가 이기지 않았습니까? 한번 외치겠습니다. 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이게 그대로 이긴 게 아니라 우리 광화문 세력의 바로 피땀 흘린 노력하고 전광훈 목사님이 피땀 흘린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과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긴 말씀 안 드리고 한번 만세 삼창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태극기 집회 만세!
만세!
전광훈 목사님 만세!
만세!
윤석열 대통령 만세!
만세!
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야.